조건은 금리가 이제 대표적인 조건이죠. 조건은 케바케인데 그 법인의 조건이 단일하다고 보면은 중진공 일반적으로 좋습니다. 중진공이. 어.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똘똘 말아서 종합적으로 볼 때는 이제 중진공이 좋다. 그리고 일금이 그 다음 좋다. 그 다음 소진공이 좋다. 물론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중진공보다 일금이 더 좋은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금은 한도가 너무너무 좋거든. 근데 중진공은 정부 예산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limit이 정확해요. 그래서 중진공에서 가장 대표적인 자금이 창업기반 자금인데 창업기반 자금은 곧 죽어도 이억 이상은 안 나가요. 회사가 아무리 좋아도. 그래서 그런 그 각자의 그 저 컨디션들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자금을 공부하신 분들이나 사장님들이 조금 이렇게 착각하는 게 죽으나 사나 공짜로 공에 있는 자금으로 가려고 하는데 실제 제일 좋은 돈은 은행 돈입니다. 은행 돈. 근데 은행 돈인데 왜 은행 돈이 정책 자금에 맨날 그렇게 밀려 있냐 그러면 은행은 담보가 없으면 안 해주니까 그래요. 어, 현실적인 얘기로. 은행에 돈 빌리러 가면 자, 매출 삼십억 하는 금형 사장님이 화성에 있는 뿌리기업 사장님이 금형 사장, 금형 틀을 만드는 사장님이 기업은행에 가서 돈 빌려달라고 하면 기업은행에서 뭐라고 해요? 담보, 담보! 우습지만 뭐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은행에는 돈이 그득그득 쌓여 있는데 저렇게 천지로 돈이 있지만 기업, 중소기업에서 받아갈 수 있는 돈이 없어요. 부동산이 없거든. 부동산이 없잖아요. 그러면 부동산이 없기 때문에 부동산을 대체할 만한 담보가 뭐냐면 공에 있는 보증기관입니다. 그래서 보증기관, 두 번째 있는 보증기관이 하는 일은 토지공장이 있거나 아파트가 있으면 은행에서 돈을 빌려주겠죠. 근데 중소기업들이 그런 담보가 없다고, 일반적으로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부동산을 대체할 만한 담보가 뭐냐? 보증서라뇨. 보증서. 그럼 여기서 보증서가 뭐냐면, 자, 토지공장을 잡아놓고 돈을 십억을 꿨는데 이자를 못 갚으면 경매를 넣어버리죠. 어? 경매를 넣을 만한 게 우리 부동산 아닙니까? 그러면 이 경매를 넣을 만한 담보를 갖고 와라. 그게 이제 보증서라는 얘기요. 그러면 사장님이 은행에서 돈을 꿨는데 못 갚아. 못 갚아. 그러면 토지공장은 경매를 넣고 보증서는 보증을 했잖아. 개런티. 개런티를 한 애가 누구야? 정부가 했죠. 신보기보는 정부 기관이라고 우리 보는 겁니다. 정부 기관이 개런티를 했기 때문에 은행에서 부동산은 경매를 넣고 보증서는 개, 개런티를 한 신보기보한테 가서 야, 대신 갚아. 이게 보증기간 아닙니까? 어렵지 않죠? 우리 그 서울보증하고 똑같죠. 보험설계사분들 서울보증 끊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게 보증기간입니다. 거기 밑에 쭉 써져 있죠. 이건 우리가 셋째 시간에 공부할게요. 보증기간은 어렵지 않죠. 보증기간은 일금에서 요구하는 담보를 개런티해주는 기간인데 그 담보를 보증서라 한다. 그러니까 보증서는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이죠.
토지공장이 아니니까, 부동산이 아니니까. 대신 내가 너 갚아줄게. 그럼 이게 자, 토지공장이 더 은행 입장에서 좋아요? 보증서가 더 좋아요? 둘 다 좋지. 둘 다 좋은데 뭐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건 정답은 없어. 그죠? 정답은 없는데 우리가 그냥 보면 어, 토지공장, 부동산이 좋을 거라는 선입견이 꽉 있는데 보증서도 그에 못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부 기관이 보증을 선 거기 때문에. 신보가 이놈을 못 갚아줄 정도면 우리나라 bankrupt 된 거지. 망한 거 아닙니까? 그죠? 오히려 토지공장이 더 안 좋아요. 경기도에 있는 토지공장이 경매 낙찰률이 몇 프로인지 아세요? 평균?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어, 물론 이제 그, 그 지역에 따라 다른데 그냥 둥글게 이렇게 표현하면은 많이 떨어지면 한 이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 낙찰받기 쉽지 않습니다. 뭐 좋은 놈은 오십, 육십 되기도 하겠지만, 그러면 우리가 에버 사십, 오십 퍼센트라고 하면 은행 입장에서도 원금을 못 건져요. 그죠? 그래서 보증서가 더 좋은 거야. 보증서가 더 좋은 거야. 은행 지점장님들이 이 그 승진 고과 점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걸 우리가 케이피아이라고 해요. Key, Key Performance Indicator라고 해가지고 이게 이제 성, 승진 고과 점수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걸 우리가 케이피아이 지수라고 해요. 이게 신보, 기보, 은행, 채권기관들 이 하나의 지표인데 이 지표에 이렇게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는데 어, 이 보증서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보증서는 경매가 아니기 때문에 신보가 십억을 보증했으면 십억을 다 줘요. 경매보다 더 나올 수도 있죠. 오케이. 그게 요 보증기간입니다. 자, 일 금은 여러분들 아시는 시중 오 대 은행하고 농협하고 수협 요런 데고, 일 점 이 금은 제가 이거 임의로 만든 거예요. 제가 이제 만든 건데 일 점 이 금은 옆에 여러분들이 그 저 지역은행이라 쓰시면 돼요. 지역은행. 부산은행 이런 데 있죠. 전북은행. 일 점 오 금은 새마을금고 신협입니다. 그리고 일 점 오 금에 보험사도 넣습니다. 보험사도 대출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 금은 이제 우리랑, 우리랑 이제 졸라게 친한 뭐 저축은행 이런 데. 그럼 지금 우리나라 법정금리 최고가 이십 퍼센트죠. 사채는, 사채는 두 종류인데 이제 콩팥 맡기고 빌리는 사채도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채권 발행할 때 그 채권을 제가 이제 분리를 해서 쓴 겁니다. 사, 그 위에 있는 사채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병동사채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개인 돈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채권 밑에 채권 발행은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뭐, 뭐 전환사채 이런 거죠. 씨비, 비더블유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증자는 회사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 중에 또 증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채권 발행과 증자를 우리가 공부를 할 필요가 별로 없는 게 실제 우리가 많이 만나는 비상장 중소기업은 이런 일이 거의 없죠. 오히려 증자 이런 거는 내부 관리 쪽이죠. 어? 증자할 때 뭐, 뭐 액면가로 하냐, 시가로 하냐, 어떤 놈은 증자를 따라오지 않고 저, 저 이런 오히려 내부 관리 쪽 얘기가 많죠.
그래서 실제 중소기업에서 증자일은 잘 없습니다. 실제 이제 잘 없지만 간혹 있는 거는 증자하고 옆에 투자에 공하고 묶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회사 있죠. 대부분 우리가 주주명부를 보면 대표이사님 기준으로 사모님하고 아들, 딸, 이게 제일 흔한 케이스 아닙니까? 근데 밑에 보면 주식회사 카카오 이런 데가 들어온 데가 있어요. 요런 게 이제 그 저 증자인데 옆에 투자가 들어온 것들이죠. 그러면 며칠 전에 우리 이제 회원분께서도 질의를 저하고 개인적으로 통화를 한 내용인데, 주주명부를 딱 뗐는데 그렇게 기관이 들어와 있죠. 기관 투자자가. 그러면은 우리 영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주총 여는 게 어려워요. 우리 막말로 특관인 가족끼리만 있는 기업은 뭐, 뭐 우리끼리 얘기로 그 주주 없어도 도장만 찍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 주주가 없어도 인감도장만 있으면 대충 그죠? 인감증명서하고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 주식회사 카카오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얄짤이 없어요. 걔들이 예를 들어 주식회사 기관 투자자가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 예를 들면. 하지만 그 십이 퍼센트가 나머지 팔십팔 퍼센트보다 힘이 더 세요. 대주주도 아닌데 왜 세겠어요? 나머지 팔십팔 퍼센트는 가족들 특관인 합치면 팔십팔 대 십인데 십이를 무시를 못한다니까. 왜 그렇겠어요? 작년에 십이억이 들어왔으니까 법인에. 어? 작년에 십이억이 들어오면서 십이 퍼센트 줬다고 칠게. 어이? 그 이제 비율을 어떻게 할지는 이제 이런 걸 멀티라고 합니다. 멀티, 배수, 멀티라고 하는데 이런 거는 둘째 치고 작년에 캐시 십이억 들어오고 보통주나 우선주를 지금 십이 퍼센트 준 거지. 그죠? 이 십이 퍼센트짜리들은 십이억이라는 캐시를 지금 법인에 집어넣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얘가 오라 그러면 가야 돼요. 그런 그 기관 투자자나 제삼의 세력이 들어와 있을 때 뭐 대표님한테 대표님 이거 정관수정 하셔가지고 유족보상금 집어넣고, 이거는 참 덜 떨어진 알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아무리 알피를 잘해도 경영인 정기보험을 안 들어요. 자, 경영인 정기보험 한 달에 오백을 들어. 일 년에 육천이 캐시 아웃이 되죠. 사회 유출이 되죠. 근데 이건 사업 목적 자금이 아니지. 누가 볼 때? 십이 퍼센트짜리가 볼 때. 그러니까 이 내가 십이억을 쎄 빠지게 넣었더니 종신보험으로만 넣고 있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투자가 들어온 회사는 여러분들이 알피가 달라져야 됩니다. 달라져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필드에 나갔는데 사장님이 투자를 목전에 두고 있어. 야, 누가 지금 나한테 한 삼억 투자한다는데 이러면은 어, 예, 이렇게 끝나서는 안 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밥그릇 챙기는 어, 액션을 취하셔야 돼요. 그럼 그냥 가장 간단하게 투자 들어오기 전에 정관수정은 이미 다 해놓고 보험계약은 다 해놔야 되겠지. 막말로. 어이? 걔들이 들어와 버리면 우리가 운신의 폭이 줄어, 줄어드니까. 그래서 그 증자는 옆에 그 투자 쪽에 공 세 놈하고 묶어 놓으십시오. 그러면 공을, 자, 사는 우리 끝냈고, 공을 봅시다. 공. 공에 정부 지원 사업은 따로 뗍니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일부 공짜라고 쓰는 거니까 일부 공짜.
일부 공짜니까 대표적으로 그 알앤디 있죠. 알앤디. 올해 이제 이십구 조라고 하는데 알앤디 있죠. 알앤디가 있고 뭐 창업 지원사 뭐 패키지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있고 이 차 보전 맨 끝에 있죠. 이 차 보전이 뭐냐, 옆에다가 금리를 대납, 금리 대납이라고 쓰시면 돼요. 직접적으로 금리 대납. 그러면 법인에서 예를 들어서 금리를 일 년에 일억 내는데 그중에 뭐 사천만 원은 누군가가 내주는 거죠. 그걸 우리가 이 차 보전이라고 합니다. 제가 필드 나가서 가장 성과를 많이 올리는 알피 중에 하나가 이 이 차 보전이요. 그러니까 지금은 필드 나가가지고 사장님한테 사장님 그 신보보증서 쓰고 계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사장님이 어이구 너의 스승은 누구냐. 지금 이제 시장이 다 그렇죠. 그래서 그나마 이 차 보전 얘기를 하셔야 돼요. 이 차 보전이 뭐다? 아이고 우리가 이제 거꾸로 사장님, 아이고 사장님 금리를 혼자 다 내고 계세요? 그거 저희 고객들은 다 남이 내줘요. 누가? 정부가, 지자체가, 그리고 기관이. 요게 이제 이 차 납부라고 하는, 이 차 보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차 보전은 기업이 내야 될 금리를 제삼자가 대납을 해주는데 어떤 놈이 이제 그 대납을 받을 것이냐. 그게 이제 우리의 공부거리죠. 어, 그건 뒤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직접 융자는 일금하고 직대하고 보증 세 개를 우리가 대표적으로 묶었는데, 하나 더 제가 저 말씀을 드리면 그 보증서를 끊으면 은행에서 돈으로 바꾸거든요. 그러니까 보증기관이 보증을 하고 은행에서 돈을 빌려줍니다. 부동산 넣고 돈 빌리듯이. 오케이? 그런데 그 보증서는 일 점 이 금까지 받습니다. 일 점 오 금부터는 그 보증서를 안 받아요. 일 점 오 금, 이 금, 그리고 그 밑에 개인돈 사채 있죠. 세 개는 정책자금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폭넓게 자금 조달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이? 정책자금의 데드라인은 어디까지다? 카트라인은 일 점 이 금까지입니다. 그래서 신보에서 보증서를 끊으면 부산은행에 던지는 건 가능해요. 부산은행에 던질 수 있습니다. 왼쪽 다시 와서 직대하고 보증기간이 있는데 직대기간은 이건 제가 이름 붙인 거예요. 어? 직대기간은 직접 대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업한테 이 기관이 돈을 직접 주는 거고, 보증기간은 보증기관에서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보증을 해주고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거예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금리 같은 경우는 직대기간이 좋을 수밖에 없죠. 보증기간보다. 왜냐하면 우리가 유통 경로가 줄어드니까. 기업에서 돈을 빌릴 때 들어오는 갑을병정 중에 하나가 직대기간 하나밖에 없는데 보증기간은 은행도 있고 보증기관도 있죠. 그래서 두 놈 다 매겨 살려야 되니까 아무래도 보증기간이 직대기간보다 금리는 셉니다. 오케이? 지금 이제 요즘 금리가 조금 다운되고 있지만 작년, 재작년에 금리가 굉장히 높을 때가 있었죠. 신보 이제 막 금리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될 때도 있었어요. 운전자금 금리가. 음. 그래서 직대기간과 보증기간을 싸움을 붙일 때는 어, 금리는 직대기간이 일반적으로 좋습니다.
그런데 직대기간의 치명적인 약점은 뭐냐면 밑에 보세요. 오조, 삼 점 칠칠조. 밑에 보증기간 보세요. 보증기간은 육십일 조, 이십팔 조 이거 지워버리고 그냥 백 조라고 해주셔도 돼요. 어? 왜냐하면 보증기간은 기본적으로 은행 돈을 갖다 쓰는 거기 때문에 이 limit이 없다고 보셔도 돼. 그냥 우리끼리 얘기로 편하게 몇 조 이런 거 외울 필요도 없어요. 근데 중진공은 딱 써져 있어요. 우리 나중에 피디에프 파일 한번 볼 텐데 거기 보면은 몇 조라고 써져 있어요. 이게 이제 추경이 좀 되긴 하는데 그래봤자 오 조, 육 조 이 사이즈입니다. 응? 그래서 우리가 한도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는데 limit 입장에서는 이 직대기간이 보증기간을 이길 수가 없어요. 금리는 좋지만. 그럼 여러분들이 자 이제 사장님을 딱 앞에 두고 이 사장님이 하얀 백지야, 어, 이노센스에 대출이 일도 없다는 얘기요. 대출이 일도 없어. 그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교통정리 해줘야 되잖아. 자금은 교통정리 일, 이, 플랜 일, 플랜, 플랜 A, 플랜 B, 플랜 C를 짜줘야 되는데 플랜 A가 어디다? 중진공이다 이 말이에요. 어? 플랜 A가 중진공이야. 근데 사장님이 지금 십오억이 필요해. 운전자금. 중진공 때려 죽여도 운전자금 오억 이상 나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오억을 중진공에서 했다 쳐. 십억 B지. 그 다음에 플랜 B로 가는 거야. 어디라고? 일금을 가야지. 일금을 가는데 사장님이 나 불알 두 쪽밖에 없는데. 불알 두 쪽이 담보가 돼요, 안 돼요? 오십 넘으면 안 돼. 그러니까 은행 가면 이게 부동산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금 갔다가 어디로 간다? 보증기간 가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만약에 일금을 갈 때 담보를 창출할 수 있으면 일금을 가보는 거다. 그래서 이제 이 자금 조달을 폭넓게 공부를 하셔야지 정책 자금만 너무 편협하게 하시면은 이 은행 쪽이 너무 약해져요. 은행 쪽 생리를 몰라. 어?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부동산 담보라든지 부동산 담보를 대체하는, 예를 들어 담보는 제일 대표적으로 부동산이 있고 또 하나는 우리 보증서 있죠. 또 뭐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확률은 이제 현저하게 떨어지지만 우리가 그 기계담보 대출도 있고, 어? 어? 그리고 우리 이제 팩토링 대출도 있죠. 팩토링 대출이 뭐냐면 매출채권 유동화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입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입보. 입보가 뭡니까? 입보. 보증 서줄게. 흔히 얘기하는 연대보증. 연대보증. 연대보증도 있죠. 은행에서 내가 담보가 없어도 장효가 지 아파트 들고 오면 해줄 거 아니야. 그죠? 입보도 있죠. 그 담보가 여러 종류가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좀, 좀 아이러니하지만 신용도 담보가 돼요. 어떤 사장님은 담보가 없는데 마이너스 통장이 일억에서 일억 오천이 열리지. 근데 어떤 사장님은 열어주잖아. 그건 신용이 담보라는 뜻이요. 어, 그래서 담보를 여러분들이 좀 버라이어티하게 생각하고 창출할 수 있는 이 브레인스토밍이 돼야 돼요. 필드 나가면. 필드 나가면. 오케이? 음. 그래서 너무 이 정책 자금에 이 협, 협소하게 공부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장은, 자, 엿다 넣으면 다 나온다. 엿다 넣으면. 우리가 이제 어떤 사장님을 집어넣었더니, 야, 일금은 도저히 방법이 없어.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정책자금 가야 되는데, 정책자금 갔더니 야, 중진공 안 되네. 컨디션이 안 돼서. 소진공도 안 되네. 컨디션이 안 돼서. 예를 들면 이렇게 쭉쭉쭉쭉쭉 여러분들이 카트라인을 쳐야 돼요. 여기 하나도 안 되면 뭐 하고 어쩔 수 없지. 사장님, 다음 생에. 어? 다음 생에. 여기서 만약에 지금 이월 달에 대출이 하나도 안 된단 말이야. 할 게 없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마지막 알피는 뭐냐면 상단 오른쪽에 있는 신용등급 관리 컨셉으로 가는 거예요. 사장님, 지금은 현실적으로 돈을 가져올 데가 없습니다. 근데 왜 못 가져오는지의 이유는 사장님도 알고 저도 알죠. 예를 들면 재무제표 부채 비율이 구백 퍼센트고, 어? 혹은 사장님이 일월 달에 십오 일간 연체를 했고, 어? 혹은 사장님이 지금 매출이 삼십억인데 대출이 삼십오억이고, 이게 이제 매출 대비 부채가 초과됐다는 뜻이죠. 예를 들면 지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 이유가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번 유두리를 부리려고 해봤는데 안 되는 거야. 지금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사장님을 거기서 버릴 것이냐, 끌고 갈 것이냐. 그때 알피가 이 신용등급 관리 알피예요. 사장님, 일단 제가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하반기에 한번 노려봅시다. 아니면 내년 상반기에 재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많이 쓰는 표현은 빌드업이라고 하거든요. 빌드업. 사장님, 그러면 올 이십오 년도는 저하고 같이 이하수 기신평과 같이 빌드업을 한번 해보시죠. 제가 빌드업을 해서 내년 봄에는 훨씬 나은 컨디션으로, 좀 더 확률을 높이는 컨디션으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현금 계약금을 받고 가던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첫 시간에 제가 말하는 것 중에 제일 공부거리가 많은 게 뭐냐면 이 신용등급 관리입니다. 왜냐하면 신용등급 관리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재무제표, 재무비율이 바삭하게 머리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거기 그 신용등급 관리의 정량적 평가가 재무제표, 재무비율이고 정성적 평가가 각종 가산점인데, 각종 가산점을 바삭하게 하려면 정책자금을 싹 알아야 돼요. 공부와 경험이. 그리고 정량적 평가를 바삭하게 하려면 재무제표하고 회계가 머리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신용등급 관리가 이 말이 쉽지 제일 어렵습니다. 자, 작년에 이제 구월, 시월, 십일월에 만났던 사장님이 아주 간단한 케이스예요. 회사가 너무 좋아. 어? 제가 말하는 회사가 너무 좋다는 표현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말 그대로 크레딧합이 좋다. 크레딧합이 좋다. 전반적으로 좋다는 뜻이지. 두 번째는 또 뭐겠어요? 대출이 없어. 이거 영업 못하면 우리 숟가락 놔야지. 그죠? 이 회사인데 이 사장님이 피모사 누구를 만나갖고 했는데 빠그라진 거야. 자금이 안 됐어. 왜 안 됐는지는 이제 제가 그 사장님을 일 차 미팅 때 만나서 사장님이 이렇게 바리바리 서류를 주시는데 보니까 딱 하나가 안 좋은 거예요. 그게 뭐다? 자본금이 이천. 어? 지금은 여러분들이 잘 알지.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알지만 모르는 사람도 천지요. 어? 자본금이 신보에서 요청하는 자본금은 얼마? 오천. 근데 이게 신보 어디에 가도 써져 있지 않아요. 자, 시월 달에 reject 됐어, 신보에서. 신보 모 지점에서 자본금이 이제 자기 자본 비율이 너무 약해서 reject가 됐단 말이에요. 이천이라서. 그럼 신보에서는 이제 좀 증자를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면 봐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야. 첫 번째, 신보를 다시 한번 간다.
중진공은 시월이라 돈이 없어요. 중진공은 일, 이, 삼월에 돈이, 시월에는 돈이 없다. 그리고 이 회사는 소진공 가면 소진공은 일억 이상 안 나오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거고, 이 회사는 삼억에서 오억은 필요하니까 운영자금이. 그러면 이 회사를 제가 자 일단 증자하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증자. 증자하는 방법이 있죠. 증자인데 증자를 하면 여러분들이 재무제표 뭐를 제일 먼저 체크해야 돼요? 가수금 있나 없냐? 자, 증자하려면, 증자하려면 가수금 있는지 본단 말이에요. 가수금이 없어. 회사가 좋아. 가수금이 없어. 그러면 생으로 증자하는 수밖에 없지. 생으로 증자하는데 예를 들어 삼천이 지금 필요하잖아. 삼천. 삼천을 캐시하는 증자가 있고, 또 하나는 예를 들면 좀 어려운 얘기인데 무상증자라든지, 이쪽은 좀 어려운 얘기죠. 우리가 이제 의제배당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죠 지금. 근데 그건 너무 헤비해. 헤비해. 사장님은 지금 삼억이 너무 필요한데 걷다 대고 사장님 불균등 증자 이래버리면 이제 배가 산으로 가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그게 또 하나 방법은 이제 주식배당이 있죠. 배당소득세 내면서. 근데 주식배당은 중간배당으로 하는 게 아리까리하단 말이야. 중간배당으로 주식배당은 지금 아리까리해요. 그러니까 정기배당은 가능한데 중간배당은 세모야. 그래서 우리가 컨설팅하기 좀 어려워. 그리고 시간도 어쨌든 걸리잖아. 그리고 증자를 하면 법인 등기부 등본을 이제 액면가가 늘어나니까 두 줄이 끄여지죠. 그놈을 들고 신보를 가야 되는데, 신보는요 시월 달에 reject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십이월에 십이, 아무리 빨라도 십일월인데 십일월에 증자해서 가면 돈이 없어. 마감하거든. 십일월 되면 마감하거든. 그리고 신보 입장에서는 한 번 reject가 되면 텀을 좀 두고자 해요. 그래서 십일월 달에 내가 컨설팅해서 똑같은데 또 씨발 싸대기 맞으면 나도 똑같은 놈이지. 그래서 제가 이제 한 plan B가 기보로 간 기보. 기보는 자본금 오천을 요구하지 않아요. 제가 말하는 거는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기보도 자본금이 클수록 좋다. 그런데 신보는 그 자본금 액수가 조금 절대적이라 보시면 되고, 물론 신보라고 이, 삼천이 안 되진 않습니다. 오케이? 근데 너무 골든타임이 안 좋았지. 시월이니까. 문 닫을 때가 되니까 별로 주고 싶지 않은 거야. 지금 마감 시즌이니까. 이, 삼월, 사월이었으면 됐을 수도 있어요. 그 회사가 워낙 좋은 회사니까 깨끗하고. 그죠? 대출도 없고. 근데 그때가 이제 구월, 시월, 십일월이니까. 그래서 기보 같은 경우는 신보에 비해서는 액면가 자본금을 요청하는 요구도가 떨어진다. 그러면 액면가 자본금을 안 보는 대신에 뭐를 보겠죠? 기술력을 보겠지. 기술력을 보겠지. 그래서 저희가 일주 하루 만에 연구소 내고 전담 부서로 내고, 그리고 특허 있죠. 특허. 특허 출원만 세 개. 요렇게 딱 묶어서 기보를 가는 거예요. 사업계획서 우리가 만들고, 그러니까 회사 아이알 자료를 만들고, 그렇게 해서 가가지고 거기 기보에서 삼억 나왔어요. 요거는 제가 이게 컨설팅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솔직히 우리끼리 얘기로 그 특허 세 개가 등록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제가 이제 변리사님한테 야, 이거 기보용이다, 기보용. 일단 세 개 좀 빼자. 그래서 한 개보다 두 개보다 세 개가 좋거든. 이렇게 하고 아이알 자료 하나 만들고 연구전담부서 후딱 빼가지고 기보를 갔더니 그게 된다, 이 말이에요. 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자금 조달 일을 하실 때는 이, 이 머리를 다 열어놓고 하셔야 돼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움직인다. 어이? 제가 이제 그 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린 겁니다. 사례를. 예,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시간에 요거를 받고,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 교재로 다 받으신 거니까 들고 다니면서 여기 안에 벗어나는 돈은 거의 없습니다. 어? 자, 그렇게 하시고 쉬는 시간 되기 전에.